안녕하세요. 오늘은 포토샵 확대 축소하는 방법을 알아볼 거예요. 작업을 하다 보면은 확대해서 봐야 될 일도 있고 좀 멀리서 보고 싶은 일도 있잖아요. 그래서 다섯 가지나 있어요, 방법이. 편하신 거를 이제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Alt 마우스 스크롤입니다. Alt는 이제 키보드의 이제 하단에 스페이스바 옆에 있고요. Alt를 누르고 마우스에 보시면은 스크롤하는 가운데에 이제 스크롤 모양이 바퀴 같은 게 있을 거예요. 이거를 Alt를 누른 채로 마우스 가운데 스크롤을 위로 올리면 확대가 됩니다. 위로 지금 올리고 있어요. 확대가 되고 있죠. 그리고 스크롤을 Alt를 누른 채로 가운데 휠을 아래로 내리면 축소가 됩니다. 휠을 위로 올리면 확대, 휠을 아래로 내리면 축소가 되는 거죠. 많이 쓰는 거예요. 확대 축소할 때. 왜냐면 마우스를 항상 손에 얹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합니다. 두 번째는 컨트롤을 누른 채로 플러스 마이너스 부호를 이용하는 겁니다. 컨트롤을 누른 채로 키보드 플러스를 누르면 이렇게 확대가 되고 마이너스를 누르면 이렇게 축소가 됩니다. 세 번째는 컨트롤을 누르고 스페이스바를 누르면요. 이렇게 마우스 커서가 플러스 모양, 돋보기 모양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이거 여기를 작업창을 마우스 왼쪽 클릭으로 찍으면 이렇게 확대가 됩니다. 반대로는 Alt를 누른 채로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이렇게 마이너스 부호가 나와요. 클릭을 하면 이렇게 축소되죠. 저는 이걸 자주 이용하지는 않아요. 그런데 뭐 이런 방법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여기서 팁으로 어, 갑자기 이게 이렇게 줄어들었잖아요. 이제 백 퍼센트 원본 사이즈를 보고 싶다라고 했을 때 여기 돋보기 모양 보이시나요? 왼쪽에 돋보기 모양을 마우스로 더블 클릭하시면 따닥 하시면 백 퍼센트로 보여집니다. 또 하나 이제 크-, 크기를 줄이거나 늘리는 방법은 여기를 보시면 보이시나요? 여기에 보면은 작업창 아래에 퍼센티지가 지금 백 퍼센트라고 보여지는데요. 제가 여기를 바꿀 수 있습니다. 커서가 깜빡깜빡 거리죠? 그래서 여기서 쓰는 거죠. 백오십 퍼센트. 이럴 경우에 이렇게 커지죠. 반으로 줄여보자. 오십 퍼센트 했을 때는 이, 이제 이렇게 가는 거죠. 이제 도구함 돋보기로 하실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이걸 클릭을 하면 기본적으로 이제 플러스 버튼으로 바뀌어요. 이렇게 하고 기본적으로 플러스 버튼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부호로 바뀌게 하려면은 Alt를 눌러줘야 돼요. Alt는 이제 마이너스 표시를 했을 때 많이 쓰거든요.
이제 이런 식으로 하면은 줄어듭니다. Alt를 손에서 떼면 다시 플러스로 바뀌어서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면 되고요. 원본 사이즈 백 퍼센트로 보고 싶을 때는 여기서 돋보기를 따박 주시면 이제 백 퍼센트로 보여지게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이걸 가장 많이 써, 써요. Alt 누른 채로 마우스 휠을 위아래로 이렇게 해서 이걸로 많이 쓰고, 뭐 원본 크기로 보고 싶다 했을 때 이걸로 이 돋보기를 클릭하고 따닥, 이것도 많이 합니다. 뭐 컨트롤 스페이스바 쓰시는 분들도 많고요. 뭐 이렇게 쓰시는 분도 많고, 컨트롤 플러스 마이너스 부는 너무 키보드가 보시면 자판이 좀 위치가 떨어져 있기 때문에 자주 쓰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이것도 좀 귀찮으니까 이것도 잘 안 쓰는 것 같고요. 근데 여기도 이제 보면서 이런 방법도 있구나 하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다섯 가지 포토샵 확대 축소하는 방법 알아보았습니다. 자신한테 가장 편한 방법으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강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